休息時間. 이거 그 팔에 붙이는 뭐지? 파, 패스? 패스인데 피로회복? 된대요. 이런 것도 어, 오늘은 안 사지만 이런 것도 인기 있대요. 이게 그 네츠사마시토라는 그 뭐지? 열? 열? 열이 났을 때 이마에 붙이는 거. 좀 이게 어 뭐지? 그 시원한 젤 같은 거? 그 시원한 젤 같은 거 있어서 많이 시원해요. 이거 붙이면 열, 열이 났을 때. 사람들이 엄청나게 쓰는, 일본에 오면 사는 거. <laughs> 왜 이게 그렇게 인기가 있는지 모르겠지만. 어, 로이히? 아, 근데 요즘은 중국 사람들도 많이 사는 것 같아요. 여기 중국말로 써 있잖아요. 다른 제품은 중국말이 없는데 이것만 중국말로 써 있잖아요. 어, 이거 큰 거랑, 어, 이거 작은데 어, 백오십 개 들어가 있는 거랑 큰데 어, 칠십 개 들어가 있는 거 있네. 뭐가 좋을까? 여기 있네? 여기 있었어요. 그 외국 사람들한테 인기 있는 키컷이랑 이거 곤약 젤리. <laughs>
使ったことはないです。
자, 쓴 적이 없대요, 이게. <laughs> まだ高校生だから、あ、元気がありますね。 <laughs> えっと、キットカットのチョコとかどうですか？
大好きです。それめっちゃ 美味しいです。
아, 이거 지-, 진짜 맛있다고, 이게. <laughs> 또 잠깐만요. ちょっとごめんなさいね。あと、これも人気があるらしいです。こんにゃくゼリー。
これは弁当とかにも入ってる。
ダイエット、そう、ダイエットの時。
아, 그 다이어트 할 때나 아니면 도시락에, 어, 들어가 있을 때가 있대요. 맞, 저도 도시락에 엄마가 넣어줬을 때가 있었어요. <laughs> え、外国の人にもし日本のお土産を勧めるとしたら、どんなもの勧めたいですか？잠깐만요。
日本のお土産だと。
はい。
日本のお土産。
はい。
何がある？
그 외국 사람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일본,
いやーでも抹茶とかじゃないですかね。
うん、抹茶。
抹茶類のお菓子とか。
아, 마차 종류, 어, 과자 같은 거? 여러분, 이거 보여드릴게요. 외국 사람, 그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는 패스? 見たことあります？
ないです。
<laughs> 없어요. <laughs> 何かわかりますこれ。わ、わかりますよ。日本、日本語。そう、なんか、パッチみたいなやつらしいんですけど、こうやってなんか肩こりとかに使う。
あ
あ、本当ですか？이거 붙이고 자면 진짜 다음날에 피로가 없어진대요.
そうそうそうそう。
これ도
あ、大好き。
이게, 이게 좋대요. 아, 진짜 맛있다고. <laughs> 아, 다 좋아한대요, 이거. これ、あ、そうですよね。 그, 얼어서 먹어도 맛있어요. 다 먹고 있었는데, 맞다, 일본 사람들 이거 어, 얼어서 먹을 때도 많아요. 使ったことあります？
ない。肩こり。
<laughs> これでも本当にすごく人気があるんです。韓国の外、あの、旅行に来た人。
へえ。
이게 진짜 한국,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는 건데, 일본 사람들 의외로 몰라요. <laughs>
日本人は知らない。
네, 그, 어깨, 어깨들?
韓国人が知ってるのに日本人が。
어, 그 뭐지? 어깨가 아플 때나 붙이면 내, 좋, 좋다고 하는데, 젊은 사람들 별로 쓸 일이 없는 것 같아요. 아, 또, ちょっと待って。あ、これ使ってます？
あ、使ってます。
あ、本当ですか？
変な。
洗顔です。 그, 얼굴 씻는 거, 씻은 거.
これ韓 国人韓国人好きですよね。
そうそうそうですよね。한국 사람 좋아하는데 이거. どうですこれ。
いい。
あ、いいですか？
化粧もそのまま落とせるし、
아, 그, 화장도 다 지울 수 있고, 같이.
いい。なんか、泥がいい。
좋대요. <laughs> 아, 시, 또, 실어가, はいはい。
白の方が泥。白、青と白があって、白の方が、なんか、泥
아, 이게 그 하얀색 버전도 있는데, 하얀색이 좋, 더 좋다고 하시네요.
泥、うん。
외국 사람에게 추천하고 싶은
お菓子か。
제품만 있어요? 아, 비교 바나나.
なんか、きな粉のお餅のやつ、この間なんか韓国人の YouTuber が食べてて、美味しいって言った。
<laughs> はい。はいはい。あ、はいはいはいはい。
あれ日本、日本人も好きだよね。
はいはい。
おせ、なんか、ふわ、ふわふわして、そうそうそうそうそ
아, 키나코라는 콩이 있는데 그걸로 만든 어, 과자가 좋대요.
う。うん、
맛있대요. 알아요? 본 적이 없대요. <laughs> 結構意外と日本人の方が知らないですよね。あと、<laughs> 買いました。
買ったんだ。あ、それ見たことある。
あ、これ、이건 본 적이 있대요. 使ったことありますか？쓴 적은 있어요?
ない。
아이고, 쓴 적도 없대요. <laughs> 역시 여기, 이것도 외국 사람들한테 어, 인기 많은 제품인데, 잠깐만요. 그러면, 블루베리. <laughs> これは人気。食べたことありますよね。
あるある。
예, 먹어본 적이 있대요. どうですか？
美味しい。
아, 맛있대요. <laughs>
맛있어요。
아, どうですか？
美味しい。
美味しいですか？パンホイップ。
パーフェクトホイ。
使ったことあります？
いや、ない。
쓴 적은 없대요. <laughs> これも人気らしいです。 외국 사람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있어요?
無印とか。
아, 무, 그 뭐지? 그거 무인양품이었나? 그 한, 한국에도 있잖아요. 그거 뭐, 뭐라고 하지? 무지루시라는 제품이 있는데.